오늘 말씀 제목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잃어버린 기다림. 자, 여러분은 산타 할아버지의 존재를 언제까지 믿으셨나요? 지금도 믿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나는 일곱 살 때까지는 믿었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일곱 살. 오. 더 늦게까지 믿은 사람이 있어요. 나는 한 초등학교 이 학년? 어, 진짜로? 와. 혹시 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는 거의 없는데 보통은 이제 유치원 때까지 이제 산타 할아버지의 존재를 믿다가 갑자기 이제 그것이 이제 부모님이었다는 사실에 굉장히 실망을 하고 어 이제 현실을 깨닫는 그런 일들이 어렸을 때 일어났을 것입니다. 어 저도 일곱 살에 이제 그때까지 이제 산타 할아버지를 믿었는데 일곱 살에 어 집 앞에 교회를 가, 갔다 왔는데 그 당시에 최고 유행하던 코코블럭이 집 앞에 이렇게 놓여져 있었고 그것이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준 선물이라는 부모님의 말씀에 제가 너무너무 감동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코코블럭을 너무 잘 갖고 놀았고 그러다 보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에 들어가서 그때 이제 성탄절이 다가왔을 때 야, 이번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을 주실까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십이월 이십사일 날 밤잠을 설쳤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이제 잠이 들었는데 뭔가 머리맡에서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나서 잠깐 눈이 이렇게 떠졌는데 엄마가 초코파이 한 상자를 머리맡에 옷장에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아, 뭐야, 초코파이를 왜 넣으시지? 그러면서 잠이 들었는데 그 다음날 깼더니 엄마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훈아, 산타 할아버지가 옷장에 선물을 넣으셨어. 한번 열어봐. 그랬더니 거기 뭐가 있었을까요? <coughs> 초코파이 한 상자. 아, 일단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최고 유행하던 코코블럭에서 선물이 초코파이 한 상자로 변질되었다는 사실에 굉장히 실망했고, 또 하나는 산타 할아버지가 결국 우리 엄마였구나. 여기에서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그런 기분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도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정말 실망감이 굉장히 컸을 그런 경험들을 누구나 한 번씩 해봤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때 이후로 성탄절의 그런 선물에 대한 기대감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무언가를 기대할 때가 있죠. 여러분도 무언가를 막 기대했는데 그것이 무너졌을 때 그 실망감. 그러면 우리는 내가 기대했던 것이 무너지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냐? 기대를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 기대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기 때문이죠. 이런 경험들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도 그 기대감이 무너진 한 사람의 삶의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따라하겠습니다. 사가랴. 다시 한번 사가랴. 사가랴와 이제 엘리사벳이라는 부부가 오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 이 사가랴는 그 당시에 정말 믿음이 좋은 제사장의 가문에서 태어났고, 사가랴도 이제 제사장으로 그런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대는 이제 예수님이 이제 탄생하시기 얼마 전에 그런 일들이 시대 가운데 배경인데, 사가랴가 살던 시대는요, 영적인 암흑기라고 불리던 시대였습니다. 구약 시대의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였냐면 말라기라는 선지자입니다. 이 말라기라는 선지자가 죽고 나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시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땅에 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선지자를 계속 보내셔서 뭐 이사야 선지자, 느헤미야 선지자 이렇게 보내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지금 사가랴라는 사람이 이제 있는 이 시대까지 무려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그런 시기를, 시대를 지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일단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굉장히 약해져 버렸습니다. 선지자들이 있을 때는 계속 말씀이 막 선포되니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계속 인식을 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들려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걸까? 하나님 우리 버리신 거 아닐까? 이러면서 믿음이 점점 사람들이 약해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갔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을 때 그 율법에 또 말씀에 무엇이 기록되어 있었냐면 이 이스라엘 땅에 결국 언젠가 메시아가 올 것이다, 너희들을 구원할 구원자가 올 것이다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이 사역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결국에 때가 되면 메시아가 올 것이다, 너희를 구원할 구원자가 올 것이다, 이런 말씀이 계속 들렸습니다. 그런데 사백 년 동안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메시아가 올 것이다, 구원자가 올 것이라는 그 기대감이 점점 사라지고 그 기대감을 잃어버리고 사람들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음을 막 잃어버리고 믿음이 다 약해져 있는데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꿋꿋하게 지키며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는 부부였어요. 성경에 이 두 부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소개를 하고 있는데 우리 오늘 누가복음 일 장 말씀 중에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이 두 부부를 어떻게 소개하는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의인이라는 표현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닌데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말씀하시고 흠이 없이 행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흠이 없이 신실하게 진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갔다라고 그렇게 기록될 만큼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한 가지 아픔이 있었어요. 그들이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아이가 없다는 것은 굉장히 슬픈 일이었습니다. 아이, 자녀들이 출생하는 것이 곧 그들의 부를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겨졌어요. 아, 아이를 많이 낳으면 하나님이 저들을 축복해 주셨구나. 반대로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못 낳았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유, 축복을 못 받네, 저 가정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유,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자녀를 못 낳아? 이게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저 가정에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결국에 축복을 못 받는다, 이렇게까지 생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정말 믿음으로 살았는데 그러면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였겠어요?
아이를 낳는 거, 하나님 자녀를 주세요. 믿음으로 살았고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겠어요. 그런데 아이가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 사람들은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를 보면서 야, 어떻게 저렇게 믿음으로 사냐 너무 존중했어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아이가 안 생기자 바라보는 그 부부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그냥 겉으로만 믿음으로 살지 저 부부는 뭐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살까? 이러면서 사람들이 수군수군 되는 거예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그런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들으면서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히 기도, 기도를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기도 응답이 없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도 언젠간 주시겠지, 언젠가 때가 되면 주시겠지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었는데 점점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가 다가오자 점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약해지고 포기하고 시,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잃어버려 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갑자기 어느 날 사가랴에게 굉장히 큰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어떤 기회가 주어졌냐 하면, 사가랴가 이제 직업이 뭐였다 그랬죠? 제가? 제사장이었다 그랬죠. 사가랴가 제사장인데 제사장으로서 최고의 영광인 성전에서 분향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분향하는 것은 제사장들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인데, 분향한다는 것이 향을 피워서 올리는 일을 하는 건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모아서 하나님 앞에 대표로 제사장 한 명만 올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향을 피워서 한 명만 올려드릴 수 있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을 대표해서 대표 기도를 하는 사람이다라고 보면 돼요. 오늘도 유리 선생님이 대표 기도를 은혜롭게 해주셨는데, 근데 그 당시에는요 성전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분향하는 일은 제사장 한 명만, 한 번 예배드릴 때 한 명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당시에 제사장이 몇 명이었냐면 대략 한 이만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만 명이나 되는 제사장들이 하나밖에 없는 성전에서 봉사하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하는 예배를 드리는 일들을 돕는 일들을 하는 건데, 성전에 이만 명이 한 번에 제사장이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 이만 명 정도의 제사장을 이십사 개의 조로 나눕니다. 그리고 일 조는 언제, 이 조는 언제, 이렇게 해서 한 개의 조가 일 년에 딱 두 번 성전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대략 한 번 들어가면 일주일 정도 성전 봉사, 그 다음 또 한 번 들어가면 일주일 봉사. 그러니까 제사장 한 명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 들어가서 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일 년에 딱 이 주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 분향하는 일은 그 이 주 동안 매일매일 분향하는 일이 주어지는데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한 개의 조가 이제 이 주 동안 성전에 들어가서 봉사하는 일을 할 때 몇 명 정도가 들어가냐면 이만 명 중에 대략 한 오백 명 정도의 제사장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백 명이서 이 주 동안 분향, 뭐 여러 가지 제사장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하는데, 분향하는 일은 매일매일 딱 한 명의 제사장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하루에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분향을 해요. 그러면 이 주면은 분향하는 일을 총 몇 번 하게 될까요? 다 합치면 아침 저녁 십사 일을, 이 주를 하게 되면은 스물여덟 번 정도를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오백 명이서 이 주 동안 스물여덟 명만 분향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없고 제비를 뽑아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뽑힌 사람만 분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분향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분향을 못 해요. 제사장 한 명당 분향하는 일은 평생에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만 명이나 되는 제사장들의 꿈은 분향하는 일 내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동안 분향하는 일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제사장을 내려놓고 죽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러니까 분향을 한번 내가 제비 뽑혀서 하게 됐다. 이거는 제사장으로서 최고의 영광입니다. 근데 사가랴가 어느 날 성전 봉사를 담당하는 기간에 성전에 들어갔는데 제비에 뽑혔어요. 그리고 와, 내가 분향하는 일을 하게 됐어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이야, 너무 기분 좋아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드디어 이제 분향하는 일을 이제 하려고 거룩한 장소인 분향단 앞에 딱 서서 향을 피우고 이제 올려드리려고 딱 하는데 갑자기 그 앞에 놀라운 일이 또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사가랴의 앞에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눈앞에 천사가 나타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랄까요? 천사가 갑자기 사가랴 앞에 갑자기 나타나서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사가랴에게 한 가지 말씀을 전해줍니다. 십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어떤 말씀을 전해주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아멘. 와, 평생의 기도 제목이었던 자녀를 낳는 거. 그 지금 이제 노년이 돼서 더 이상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나이가 됐거든요. 근데 천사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그리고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에 하나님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에게 아들을 결국에 주시거든요. 그 아들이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약속의 말씀을 지금 천사를 통해서 사가랴에게 주셨어요. 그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런데 사가랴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던 사가랴가 너무 실망스러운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너에게 아들을 줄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사가랴가 그러는 거예요. 아, 저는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갖기가 힘들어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이러는 거예요. 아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어쨌든 그런 반응을 보이는 사가랴를 이제 훈련시키는데 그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갖기 힘들 것 같다는 그 사가랴의 입을 막아버립니다. 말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말 못하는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이 사가랴를 훈련시키셔서 결국에는 어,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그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 세례 요한을 통해서 결국에 구원자 예수님을 맞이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가랴는 제사장 집안 출신이고 제사장이었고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날 들려왔을 때, 천사를 통해 들려왔을 때 어떻게 그것을 믿지 못했을까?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었는데 왜 그랬을까요? 사가랴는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기다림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결국 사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믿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을 예비하게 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또다시 우리는 긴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승천하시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금방 오실 것 같았는데 아직도 안 오고 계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아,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시겠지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이 여러분 있어요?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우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성탄하셨지, 그 예수님 너무 기대된다, 이런 기다림과 기대하는 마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있으신가요? 이 설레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그 하나님을 향한 기대하는 마음과 기다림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지키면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일 년에 한 번씩 꼭 이 십이월이 딱 앞두고 나서 대림절이 이제 한 사 주 정도 되거든요. 왜 대림절을 매년마다 지키는 것일까? 왜 매년마다 성탄절을 우리가 지키는 것일까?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탄절이 다가올 때마다 기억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성탄하셨지. 그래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지. 성탄절이 다가올 때마다 예수님이 성탄하신 것에 대한 기대함과 설레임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대림절과 성탄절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기대하는 마음과 성탄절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아무런 느낌도 없이 성탄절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면 정말 이번에 성탄하시는 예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성탄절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사람이었던 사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것을 믿지 못했던 이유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님, 성탄하시는 그 예수님을 향한 기대하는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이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정말 성탄의 예수님을 기대하며 마음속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